30 넘은 아들이 있는데요.
네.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을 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방 안에만 있고 뭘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컴퓨터 게임을 하는지 음악을 듣는지 문을 닫고 있으니까요.
아휴.
부모의 입장에서 너무 답답하네요.
아휴, 말은 해서요. 아, 여러 가지 요인은 있겠죠. 일단 부모의 심정으로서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아마 심정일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이사를 잘못 가서 갑자기 아들이 터하고 안 맞아서 그 아들이 방 안에서 꼼짝달싹을 못하게 그런 기운대로다가 막히는 거가 있고, 또 하나는 인위적으로 이 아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방 안에 갇혀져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네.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그 큰 나한테 충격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그냥 담을 쌓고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그 이제 아드님이 30이면 지금 한참 혈기왕성할 때잖아요. 남녀의 애정 문제에 관한 한 이렇게 그런 문제 있거든요. 근데 어떤 요인이 어떻게 작용을 해서 됐는지는 몰라라. 제가 볼 때는 일단 제일 의심해 볼 거는 이사를 잘못 가서. 그러니까 제일 큰 요인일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집안에 어느 분이 상문에 그 초상을 치름으로 인해서 이 아들한테 그 혼이 씌어서 그 아들이 영혼과의 더불어서 이 나를 갖다가 막힘을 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서 바깥으로 끌고 내고 싶어도 힘들어요. 혼자의 힘으로는. 그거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어쨌든 세월이 앞으로 창창하게 길을 뻗어가야 할 자손이니까 이런 거는 아무래도 저희들과 의논을 좀 하셔서 방법을 찾아야지, 이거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 아드님의 상황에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함으로 인해서 그 아들 좀 길을 좀 열어줬으면 하는 방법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